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립서울현충원장 김인호입니다. 아, 북한의 사 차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등 국가 안보적으로 대단히 어려운 상황에서 조국 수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계속된 긴장 속에서 근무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힘들지 않을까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저력을 잘 알고 있기에 힘든 상황을 잘 이겨내리라고 믿습니다. 이곳 국립서울현충원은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돌아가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모시는 국가의 성역입니다. 우리 현충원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영현을 안장하고 관리하며 참배 행사를 주관하고 추모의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나라사랑 정신과 호국 정신의 함양을 위한 교육 장소로서도 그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그러다 보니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을 모시는 현충원장으로서 감회가 남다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이곳 현충원에 안장되어 계신 수많은 분들이 그토록 염원하고 피 흘려 지켜낸 조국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지켜내야 할 조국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뜨거운 애국심을 갖고 조국의 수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국민 모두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캠페인은 국방홍보원과 함께합니다.